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오션리치 오토드립 커피메이커 DA-CM01 33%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커피를 즐기세요. 간편하게 원두의 풍미를 살려주는 이 제품 59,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우유 거품으로 시작하는 특별한 커피 타임. THE소울빈 수동 우유 거품기로 카푸치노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JJ블랙매쉬 우유 거품기와 레터링 빨대까지 단돈 12,800원으로 최고의 커피 경험을. 3위입니다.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EP1223/03 퓨어 화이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4% 할인으로 원두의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부드럽고 깊은 커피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YAPOGI 스마트 원두 그라인더 놀라운 57% 할인 15,000원의 휴대용 에스프레소 원두를 간편하게 고품질 커피를 이제 어디서든 즐기세요. 1위입니다. 플랜잇 커피 원두 전동 그라인더 모노 화이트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8% 놀라운 할인으로 24,540원의 완벽한 커피 맛을 경험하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함까지 갖춘 이 제품으로 풍성한 커피 타임을 즐겨보세요.